예, 보통 이태리는 고속도로 휴게소 커피가 맛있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보세요. machine이 세 대가 있단 말이에요. 3그룹짜리 하나, 4그룹짜리 하나, 3그룹짜리 하나. 사실 이거는 한국에서 제일 큰 커피숍들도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. Allora, vorrei due caffè per favore. Normale. 그러니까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고, 적어도 커피의 소진 정도가 빠르기 때문에 grazie. 계속 사람들이 많으니까 뭐 하나 정도는 뭐 추가로 나오는데 싱글로 안 뽑고 싱글이 오른쪽 끝에 있는데, 왜냐면 사람들이 계속 많으니까 누군가 또 커피 뭐 시키고 뭐 시키고. 사실 저걸로 나오는 게 맞아. 지금 보면 적절하게 잘 나오잖아요. 뭐 한국에서는 막 이렇게 leveling tool도 돌리고 뭐 하는데 여기서는 1초가 사치예요. 지금 takeaway 또 두 잔 하고, 그러니까 이게 뭔가 막 빡빡하게 조금 덜 걸리니까 약간 본인도 좀 스트레스가 있는 거야. 지금 걸려. 뭔가 리듬에 맞춰서 딱딱딱 돼줘야 이게 제대로인데, 그래서 커피가 갑자기 막 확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하지 않고, 옆에 있는 친구 좀 스팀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.
음,
비교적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거죠. 네, grazie. 킴보 커피는 과일 꽃 계열이 아니라 초콜릿, nutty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 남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
음, 음, 초콜릿.
예, 좀 가벼운 느낌보다는
음, 좋은데요?
예, 좀 쫀쫀하죠.
음,
근데 얘를 좀 더 진하게 마시고 싶으면은 약간 ristretto로 달라고 하면 더 진해져요.
음,
왜냐면 양을 줄이니까 물 양을 줄고, 그냥 남부 사람들은 원래 얘보다 양을 더 적게 먹어요. 이렇게 basso라고 해서 낮게 해줘. 내지는 ristretto 하면 좀 짧게 끊어서 지금 양보다 한 30% 적게, 훨씬 더 진해져요.
그게 또 주문이 가능하다.
앞부분에 이렇게 이제 농축돼서 나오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탈리아는 이렇게 서서 마시고 잠깐 한 1분의 여유, 30초의 여유를 즐기고 가는 게 이제 또,
음. 묵직하니
예, 묵직하잖아요. 예.
휴게소도 이렇게 커피에 진심.
This is Italia. 고속도로 휴게소 편 한번 올려봤습니다. 짧게. 설탕은 취향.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, 예.
설탕 넣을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예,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. 당뇨 옵니다, 당뇨.
설탕 필요 없습니다.